안녕하세요. 광고대행사 우주기획 대표 남상빈입니다. 우리는 상상을 현실로 브랜드 우주를 설계한다는 철학으로 일하고 있습니다. 브랜드는 우주입니다. 그리고 그 안에는 수많은 스토리, 사람, 가능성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우주기획은 그 브랜드의 상상을 매출로 완성시키는 종합 광고대행사입니다. 우리는 단순히 광고를 집행하는 회사가 아니라 브랜드의 성장 여정을 함께 설계하는 파트너입니다. 우주기획은 청호나이스, 비엠더블유 공식 판매사 같은 대형 브랜드부터 뷰티, 펫, 푸드 등 리빙 분야의 소비재 브랜드까지 크고 작은 다양한 브랜드의 파트너가 되어 함께 성장해 왔습니다. 그리고 그 모든 프로젝트의 중심에는 삼 단계 성장 시스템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브랜딩 진단 단계에서는 우리는 브랜드의 현재 위치를 분석하고 시장 안에서의 방향을 잡아드립니다. 두 번째, 콘텐츠 실행 단계에서 스토리텔링 중심의 콘텐츠로 브랜드의 개성을 구체화합니다. 마지막으로 퍼포먼스 단계에서는 데이터 기반으로 광고 효율을 극대화하고 고객이 실제로 체감할 수 있는 성과를 제공합니다. 좋은 마케팅은 단순한 광고가 아니라 브랜드의 성장을 설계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는 단기적인 성과를 넘어 브랜드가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도록 지속적으로 돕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. 브랜드 우주를 함께 만들어 온 우주기획. 이제 당신의 브랜드 우주도 함께 만들어 보시겠습니까?